세상을 빛내는 나와 너.
안녕하세요. 최현청 선생님이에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실 때 가시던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간절히 예수님을 찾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에요. 마가복음 십 장에 소경 바디매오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소리를 질러요. 많은 사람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고 하는데도 바디매오는 더욱 크게 소리질러 예수님을 불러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고 바디매오를 불러오라고 하셨어요. 바디매오는 너무 좋아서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았어요. 간절한 바디매오의 외침을 들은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만나주신 것이죠. 여러분도 바디매오처럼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나요? 해결받고 싶은 문제가 있나요? 그러면 누구를 불러야 하죠? 네, 예수님을 불러야 해요. 문제를, 내 상황을 자꾸 곱씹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 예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바디매오를 만나주신 예수님이 여러분도 만나주십니다. 예수님만 만나면 고침을 받겠다는 그 믿음을 여러분도 굳게 붙들기를 바랍니다. 혈류증, 피혈, 셀루, 피가 새어나오는 병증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불규칙적으로 피가 흐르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특히 율법에서는 혈류증이 있는 사람은 부정한 상태로 간주되었고 사람들은 이 부정이 전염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과 접촉한 사람이나 물건, 심지어 앉은 자리도 부정해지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예배, 성전 출입, 공동 식사 등에도 모두 참여할 수 없었어요. 모든 사람이 이 사람을 기피하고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는 이런 혈루증으로 고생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전 재산을 다 써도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예수님 옷에 손을 댔어요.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수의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었는데 곧 혈루 근원이 마르면서 병이 나은 줄을 몸으로 깨달았죠. 예수님은 멈춰 서셔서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라고 물으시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고 하셨어요. 불결하다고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는 이 여인을 예수님은 딸이라고 불러주시면서 만나주셨어요. 이 여인의 간절함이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 간절함이 있나요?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실 때 가난하고 병들고 눌려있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아무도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선생님은 말씀도 잘 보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만 하나님이 선생님과 가까이 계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선생님이 힘들 때, 병들었을 때, 가난할 때, 눌려있을 때, 왕따 당할 때, 그때 더 함께 해주시는 분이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불러주기를 너무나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평안하게 해주시고 당신의 자녀라 불러주시며 안아주시려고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셔요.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부자나 가난한 자나 존귀한 자나 비천한 자나 노인이나 어린이나 구별이 없어요. 모두를 사랑하시고 모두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려고 나가지 않는다면요, 그분이 내미시는 손을 잡지 않는다면요, 여러분은 결코 가시던 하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 보기를 간절히 원하나요? 삭개오처럼 뽕나무에라도 올라가 주님 보기를 정말 원하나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입고 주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들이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세빛나 친구들은 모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간절히 찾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샬롬.